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기 정부 출범 후 첫 백악관 정상외교에 나섭니다. 이채원 기자입니다.
가장 먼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는 정상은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로 현지 시간 3일 워싱턴 DC에 도착했다고 CNN 등 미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두 정상은 오는 4일 백악관에서 정상회담을 갖고 가자지구 전쟁 휴전 연장 등 중동 정세 전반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트럼프는 이스라엘에 이어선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만날 예정입니다. 미일 정부는 정상회담의 구체적인 시기를 아직 밝히지 않고 있지만 일본 주요 언론들은 이달 7일 회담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정상은 이번에 안보와 경제 분야를 집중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시바 총리는 일본이 방위비를 2027년 국내 총생산 대비 2%까지 증액할 예정이란 내용과 일본 기업의 대미 투자와 고용 창출 효과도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설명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11일엔 백악관에서 요르단 국왕 압둘라 2세를 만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서도 주요 의제는 가자지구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쟁으로 파괴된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인들을 인근 아랍 국가로 이주시키는 방안을 제안하면서 요르단과 이집트를 대상국으로 지목한 바 있습니다. 요르단과 이집트는 물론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등 미국의 요구에 강하게 반발해온 국가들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어떤 논의가 이뤄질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KFN 뉴스 이채원입니다.